베트남 최대 도시 호치민의 제이의 한국이 들어섭니다. 베트남의 금싸라기 땅이자 베트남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금싸라기 땅을 한국이 선점 개발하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스마트시티의 형태로 도시개발이 진행되면서 베트남 최상류층과 한국인들이 어우러져 사는 충격적인 도시개발 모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앞으로 세계의 도시개발 모델은 한국의 스마트시티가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일기 신도시 개발 사업을 불과 이 년 만에 발표에서부터 입주까지 이뤄낸 기적의 국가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분당과 일산 신도시 개발 사업이 진행됐는데 천구백구십이 년 첫 입주가 이뤄지면서 세계에서 가장 신도시 개발 능력이 뛰어난 국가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몽골, 카자흐스탄, 인도, 브라질, 남미 그리고 중동의 신흥개발도상국들이 최근 각국이 겪고 있는 대도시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한국의 신도시 개발 모델을 찾기 위해 한국을 방문합니다. 최근에 가장 주목받는 모델은 한국형 스마트시티 개발입니다. 쓰레기 배출, 자동차의 이통행, 보행자의 이동 경로, 그리고 각종 치안 서비스, 기후환경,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 등이 구현되는 ubiquitous city 도시개발 모델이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마트시티는 파이브지 통신망이 도시 인프라에 전부 깔려서 시민들의 모든 필요한 서비스를 초고속 통신망을 통해 바로바로 제공합니다. 도시 자체를 시민들이 가장 살기 좋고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데 부족함이 없는 최첨단 도시개발 사업 모델인 것입니다. 스마트시티에서는 범죄가 전혀 일어날 수가 없고 또 차량이 막힐 일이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극히 떨어져서 그동안 인간이 개발한 도시 모델 중 가장 완벽한 도시개발 모델인 것입니다. 또 분리수거나 음식물 쓰레기 등 각종 생활 폐기물을 버리는데 스트레스가 적을 뿐 아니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연료로 도시가 가동되기 때문에 도시의 유지관리 비용이 낮을 뿐 아니라 쾌적한 도시 환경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부분은 의료 방역 분야입니다. 세계적인 질병 사태가 발생할 경우 확진자의 이동 경로와 같은 프라이빗한 사항도 최대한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범위 내에서 도시 내에 전염병 등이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도시 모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류에서 가장 진보한 도시개발 모델을 세계 그 어느 국가도 아닌 한국이 개발 중인 상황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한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세계에서 가장 밀도 높은 초고속통신 인프라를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인구 감소 지역 중 한 곳인 부산광역시에 대대적인 스마트시티 공급을 하고 나서면서 부산에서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인구 하락 현상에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기존에 빽빽하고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는 부산 내 구도심을 대체할 새로운 스마트시티가 바로 금관가야 문화가 꽃피웠던 김해평야 일대에서 세계 최대 규모 스마트시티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부산은 향후 북극 항로의 중심 거점이자 싱가포르, 홍콩, 상하이를 대체할 수 있는 동북아시아 해상 글로벌 네트워크의 핵심 거점으로 떠오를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스마트시티 도시개발 사업이 베트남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현재 제이의 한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에서 탈출하는 수많은 한국계 공장들이 베트남에 둥지를 틀면서 베트남 지디피의 약 절반 이상이 한국계 기업들로 인해 직간접적으로 창출되고 있는 상황이며 삼성전자 한 기업만 베트남 전체 수출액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사실상 베트남은 한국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베트남 여성들과 한국인 남성들 간의 국제결혼 건수가 꾸준하게 증가할 뿐 아니라 한베혼혈 이 세까지 이제 성인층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과 베트남 간 교역이 많아지는 만큼 양국민들 간의 갈등도 어느 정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한국과 베트남의 밀착을 가장 시기 질투하는 나라는 다름 아닌 중국입니다. 중국은 최근 베트남의 급격한 경제 성장에 주목하며 한국과 베트남의 밀착 경제협력을 비꼬았습니다. 중국 측에서는 베트남이 한국의 식민지가 됐다는 식으로 중국 측에서 언급을 하고 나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측에서는 한국과 베트남 사이에 이간질이 만연할 뿐 아니라 베트남이 친서방 국가로 변모되는 것에 매우 경계를 하고 있는 상황이며 인터넷 각종 비대면 커뮤니티에서 혐한을 조장한다거나 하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선동에 취약한 젊은 층들을 대상으로 혐한 감정이 확산돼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점은 중국 측에서는 국제적 외교에 있어서 각 국가 간의 외교적 분쟁을 위한 공작행위에 막대한 돈과 인적자원을 소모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특정 국가 안보시설 개발 사업을 반대하는 시위에서 현지인이 아닌 유학생들이 동원된다거나 하는 일들이 왕왕 벌어지고 있어 충격을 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기업들의 베트남 진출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베트남의 최대 도시인 호치민, 과거 남베트남의 수도였던 사이공의 마지막 금싸라기 땅인 투티엠 지역의 대대적인 한국형 스마트시티 개발이 한국의 롯데그룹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의 강남, 정확히 육십, 칠십 년대의 모습을 보면 됩니다. 사대문 앞만 개발돼 있던 서울은 김신조 사태 이후 강남 개발이 촉진을 받으면서 허허벌판 논밭뿐이던 강남은 급속한 개발이 진행됐는데 바로 투티엠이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땅의 모양도 아주 예쁩니다. 호치민 사이곤강이 둥그렇게 휘감아돌아 신시가지 개발의 최적합 지역이 되면서 투티엠 지구는 베트남 최고의 선망의 땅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신도시 개발 사업이 제대로 진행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현재 베트남은 성장의 동력을 잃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급격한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의 임금 상승 압력이 지속적으로 높아지면서 베트남 내에서 지속적으로 기업들이 탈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임금이 올라도 베트남 내에서 자유로운 기업 활동이 보장된다거나 정부의 눈치를 볼 필요 없는 사업 활동의 자유가 보장이 이뤄지게 된다면 베트남은 지속 발전 가능한 번영이 보장되겠지만 베트남은 여전히 권위주의적인 정부, 사회주의 제도가 작동하는 나라입니다. 그렇다고 베트남이 완전히 노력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몇 해 전부터는 종교의 자유정책을 이천이십 년도부터 본격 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방 기업들의 자본을 받고 성장하는 베트남의 경제 상황으로 인해 베트남 정부도 민주주의, 부정부패 개선, 그리고 기업 활동의 자유 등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부정부패, 특히 베트남 내에서 싹트고 있는 자유주의, 민주주의에 대한 움직임을 탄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베트남 내에서 여성 블로거 팜도안 트랑 씨는 지난 십여 년간 베트남의 언론의 자유, 인권을 옹호하는 블로그 활동을 했다가 구 년형을 받고 베트남 감옥에서 수감 중입니다. 이에 현재 베트남 정부는 휴먼라이트 워치 그리고 미국 국무부로부터 석방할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팜도안 트랑은 얼마 전 미국 국무부 측으로부터 세계적 용기 있는 여성상이라는 미국 정부가 수여하는 상을 수상했습니다. 베트남의 인권 상황이 악화되어가는 가운데 이러한 여성 블로거 활동이 베트남 내에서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고무적인 일입니다. 베트남이 민주주의적 국가 또 자유주의적 국가로 변모될 수 있다는 희망의 싹이 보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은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과는 어느 정도 다른 면모가 있습니다. 바로 교육열이 매우 높을 뿐 아니라 한국, 일본, 중국과 같이 유교 문화가 오래 꽃피웠던 나라로서 예의를 지키기 위한 전통 문화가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 오랜 세월 프랑스의 식민 통치를 겪으며 옛 전통이 많이 훼손됐으나 여전히 베트남은 교육열이 높은 국가입니다. 현재 아세안은 한국에게 매우 중요한 교역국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베트남을 포함한 아세안 지역 교역량이 미국, 이유, 일본보다 높은 십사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며 중국 다음 가는 무역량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동남아시아는 한국의 중요한 시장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베트남에서 한국이 철수하게 된다면 그 빈자리를 중국이나 일본이 차지하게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한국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베트남의 기초기반시설 인프라를 닦는 데 오랜 세월을 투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베트남에서 혐한 감정이 일어난다는 이유로 베트남에서 기업들이 철수를 해버린다면 그 빈자리와 한국 기업들이 애써 닦아놓은 시장을 일본이나 중국 기업들이 차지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다 차려놓은 베트남이라는 밥상에 일본, 중국이 숟가락을 얹는 상황이 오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베트남은 일 인당 국민소득 이천칠백팔십오 달러로 한국 국민의 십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만약 베트남의 일 인당 소득이 일만 불대로 껑충 뛰어오르게 된다면 베트남은 엄청난 소비시장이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현재 공급망 다변화 정책으로 인해 수많은 중국 내 제조업체들이 탈출할 곳을 찾고 있는데 태국과 필리핀과 같은 전통적인 우방국들이 그 대상이 될 것으로 여겨졌으나 태국은 베트남보다 세 배 이상 많은 임금을 줘야 하고 필리핀 역시 베트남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천 달러 이상 높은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베트남의 교육열이 필리핀이나 태국보다 높은 상황으로 베트남은 여전히 공급망 다변화 정책의 수혜 국가로 손꼽힙니다. 그 대안으로 미얀마가 거론되고 있으나 군부 독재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어 미얀마에서의 투자 환경 마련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 다시금 베트남과 한국의 관계 재정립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여전히 세계에서 유일하게 코시국이 끝나면 가장 먼저 여행을 가고 싶은 나라 일 순위로 한국을 꼽은 유일한 나라가 바로 베트남인 상황입니다. 최근 호치민의 신시가지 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이 베트남의 강남을 어떤 사회계층이 채울 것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목받는 계층은 바로 한베혼혈들입니다. 한국 베트남 혼혈 이 세들이 벌써 이십 대에 진입할 나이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뒤면 이들은 베트남 사회 여론 주도층이 될 수 있는 나이가 되는 것입니다. 정계 진출까지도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들은 베트남에서 사회 상류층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계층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한국 베트남 혼혈인들은 베트남어와 한국어 두 개의 언어를 동시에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대부분 한국 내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은 특성상 베트남 내에서 사회 기득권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 한베 혼혈 인구가 급증하면서 한국과 베트남이 현재 애증의 관계가 있는 상황이지만 점점 피로 엮여지는 나라가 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나오면서 한국은 반드시 베트남을 친서방 국가이자 민주주의 국가 또 자유시장 경제가 돌아가는 정상적인 국가로 변모시켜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됩니다. 최근 건설되고 있는 투티엠 신도시는 베트남뿐 아니라 동남아시아 아세안 경제권을 이끌어가는 아세안 경제중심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한국의 스마트시티 기술이 적용되고 한국의 기업들이 건설을 도맡아 할 것으로 관측되면서 이곳에 새로운 한국의 바람이 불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